생각해보면은 부모님들은 자녀들한테 굳이 알려주기 싫은 것들을 안 알려주려고 해요. 엄마 몰래 살짝 일탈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일탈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라는 말에 너무 상처받아 버리는 거예요. 이게 공격적으로 대응을 해버립니다. 아, 뭐 멘트 여러 가지 뭐 참 말로 표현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엄마들이 자녀들 말 때문에 상처를 정말 많이 받거든요. 뭐 그 중에서 딱 하나를 뽑자면 보통 여덟 살에서 아홉 살 때, 제가 이제 초등학교 교사할 때 어머니들이 사표를 많이 내요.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보면은 그 말 때문에 또 많이 사표를 내더라고요. 첫 번째는 오히려 애들 케어할 때가 좀 더 손이 많이 가서 의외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애들이 엄마는 왜 돈 안 버냐라는 말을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왜 다른 나이 때도 아니고 그 나이 때 시작을 할까 이제 고민을 해봤었었는데, 아마도 이제 애들 마음 속에서는 속뜻은 다른 뜻입니다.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엄마는 왜 돈을 안 벌어? 라는 말에 너무 상처받아 버리는 거예요. 그게 이미 기존에 쌓여 있었던 거거든요. 이제 학부모계는 두 종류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제 전업주부와 일을 하고 있는 맞벌이 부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 전업주부를 함으로 인해서 내가 포기하는 것도 있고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있다 생각을 했는데, 자기가 몇 년 동안 했던 거를 자녀의 한마디에 우르르 무너져 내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공격적으로 대응을 해버립니다. <laughs> 이제 그러면서 뭐 이제 여러 가지 멘트로 하죠. 아, 뭐 멘트 여러 가지 뭐 참 말로 표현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막, 아, 야, 내가 너한테 막 섭섭한 말들을 막 내뱉잖아요. 자녀는 오히려 엄마가 갑자기 그 말에 또 공격을 해버리니까 또 너무 당황해버리고 엄마 무섭다 이렇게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자녀들이 물어보는 건요, 굉장히 순수한 의도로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 가지 속뜻이 있는데 그 속뜻에서 표현에 나온 단어가 그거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자녀들이 한 말 중에서 어? 라고 싶은 것도 있을 거예요. 어? 하는 것들은 꼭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어, 어떤 뜻으로 이제 그렇게 물어본 건지를 잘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근데 그걸 공격적으로 해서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아, 그게 궁금했었구나. 그런데 어, 그렇게 물어본 어떤 이유가 있을까? 아니면 뭐 어떤 일이 있었니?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어떤 생각의 흐름으로 왜 엄마는 일을 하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는 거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알려줄 필요가 있는 거죠. 생각해보면은 부모님들은 자녀들한테 굳이 알려주기 싫은 것들을 안 알려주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얼마를 벌고 있는지, 아니면 왜 엄마가 전업주부를 하는지, 엄마가 왜 맞벌이 부부를 계속 해야 되는지, 다 일종의 부모님들이 약간의 상처가 있는 것들은 자녀들한테 단어로 내뱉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잘 이해시켜 주는 것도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엄마가 하고 있는 일을 자녀들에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전업주부라고 하는 게 부모님이 노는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어, 아무래도 좀 경제적인 돈을 좀 수입을 위해서 같이 맞벌이 일을 하고, 아버지와 이제 어머니가 둘 다 집안일을 좀 더 이제 저녁에 맡거나 주말에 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이제 경제적인 포커스를 맞추는 집들도 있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너무 바쁘거나 아니면은 어머니가 자녀에 대해서 좀 더 에너지를 쓰고 싶을 때 전업주부를 함으로 인해서 집안을 잘 또 관리를 하고 이 자녀에 대한 교육이나 케어에 대해서 신경을 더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목록으로 쫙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녀한테 물어보셔도 돼요. 엄마가 어떤 일을 하는 것 같아 집에서? 라고 물어봐야 돼요. 중요한 단어는 엄마도 워크라는 단어를 써야 됩니다. 엄마도 일을 하고 있어, 집에서. 그런데 너가 봤을 때 엄마는 어떤 일을 하는 것 같니? 라고 물어보셔야죠. 어, 아침에 학교를 데려다 주는 거, 그러면 왜 너를 데려다 주는 걸까? 안전하게 등굣길까지 바래다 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 아이가 어떤 친구들을 만나는지, 혹시 우리 아이의 어떤 위험 요소들은 없는지 이제 왔다 갔다만 해도 어느 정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을 같이 키우는 부모님 만나서 좀 정보 교류를 한다던가 어떻게 교육의 방향을 설정한다던가 컨설턴트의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라거나 아니면 집안에서도 뭐 여러 가지 집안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것들을 다 해주고 있다라는 거를 아이들과 함께 같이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요, 부모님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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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라고 주입식으로 알려줄 필요가 없고요. 아이가 한번 찾아보게 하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엄마가 집안에서 있지만 엄마가 하고 있는 일 열 가지만 찾아볼래? 라고 말하고, 대신 너가 열 개를 찾으면 너가 몰랐던 거 엄마가 실제로 하고 있는 거 다섯 개를 알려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알려주면 아이 입장에서도 아, 우리 엄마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도 볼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게 궁금한 겁니다. 어떤 집 엄마는 일을 하고 어떤 집 엄마는 집에 있어요. 우리 어머니가 집에 있으면은 친구 집 어머니는 일을 하는 게 너무 신기한 일인 거죠. 그런데 저기도 일을 하는데 좀 저기도 그럼 집안일을 누군가가 하진 않을까요? 라고 하면은 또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엄마 아빠가 퇴근하고 나서 너희들 이제 일을 해주면은 아무래도 뭐 등굣길이나 하굣길은 같이 갈 수가 없고 또 이제 뭐 다른 것들을 할 수는 없어. 근데 그거를 너가 스스로 씩씩하게 해줄 수 있다라 그러면은 엄마도 그거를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일을 하고 싶어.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돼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게 돈 때문이 아니에요. 돈 때문이 아니라 엄마도 예전에는 어떤 직업이 있었고 어떤 일을 했던 사람이야. 그런데 너를 사랑해서 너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안전할 때까지만 하고 나면은 엄마도 이제 다시는 다시 내가 원했던 일을 해보고 싶어. 그러면 너가 스스로 잘 성장해주고 더 안전할 때까지만 스스로 좀 잘 자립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해주면 자녀 입장에서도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이제 뭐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뭐 맞벌이 하는 집에서도 집안일은 돌아가고 엄마가 집에 있어도 집안일은 돌아가니까 우리 엄마는 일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그 아니면 그 timetable을 보여주세요. 이제 낮에는 엄마 오전에 일을, 이 일을 하고 오후에는 이런 걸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아까 등교 하굣길 도와주고 있고 이렇게 노력하고 투자하고 있어라는 것들을, 그거를 이제 하나씩 보여주시면은 아, 우리 엄마가 아, 실제로 뭔가를 많이 하고 있구나. 그리고 저녁에 다 같이 이제 집안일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만큼 또 저녁에서 자녀에게 또 투자해 줄 수 있는 시간이 적습니다. 자녀들 입장에서 눈으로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요. 끝나고 나서 학원을 마치고 집에 들어오면은 저녁 먹을 때까지 아이도 엄마 아빠가 뭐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경제교육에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은 부모님의 생산활동을 눈으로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가 직장에서 일하는 장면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돈 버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저희 아이 일부러 제가 가끔 일하는 일터로 일부러 한 번씩 데리고 가요. 아빠 이렇게 일하고 있어? 이렇게 일하고 있어 라고 계속 한 번씩 알려줘요. 그러면은 아이들 입장에서 아, 엄마 아빠가 이런 장면에 일을 하는구나 라고 사진을 찍겠죠. 그것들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요새는 영상도 되고 사진도 되니까 아까 같이 timetable을 이제 만든 다음에 엄마가 오전에 하는 일, 오후에 하는 일들을 사진을 하나씩 찍어서 아이한테 보여주면은 아이들은 사진으로 기억을 합니다. 아, 이렇게 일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 아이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서 약간 다른 의도로 질문하는 경우도 하나 있어요. 제가 뭐냐면은 이제 아홉 살쯤 되니까 엄마가 나를 계속 이렇게 다 예, 감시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친구들 보니까 부모님이 둘 다 일을 하는 자녀들 보면은 엄마 몰래 살짝 일탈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뭐 잠깐 저기 뭐 뽑기에 가서 뽑기를 한다던가 뭐 어디 가서 뭐 한다던가 이제 이런 걸 보니까 그 일탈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왜 엄마는 집에 있어? 일을 안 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 일탈하는 게 부러워서 엄마는 왜 일을 안 해라고 말하면 자기 스스로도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그 앞에 있는 단어를 다 빼고 뒤에 있는 단어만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의도인지 알겠죠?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속마음까지 말하게 해주면은 이제 엄마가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그러면 엄마랑 한번 일탈을 하러 가볼까? <laughs> 라고 하면서 뽑기도 한번 해보고, 너가 이런 거 잘했을 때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같이 가보자 라고 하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 나는 엄마랑도 할 수 있는 거였구나 라고 하면서 좀 더 마음이 안정적으로 되겠죠. 이제 아이의 질문은요, 굉장히 좋은 교육의 신호예요. 아이가 그거에 대해서 호기심을 느꼈기 때문에 질문을 했다는 거거든요. 이미 벌써 동기유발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잘 활용해서 아이에게 교육적인 활동으로 바꿔줄 수 있는 방법도 있겠죠. 그럼 아이 입장에서는 우리 엄마가 왜 집에 있는지 궁금했다라는 거예요. 그 그거는 우리 엄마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다라는 거죠. 엄마가 하는 일에 대해서 체험해 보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면 하루 정도만 엄마가 하고 있는 곳을 같이 따라다녀 보게 하면은 아이 입장에서는 아, 우리 엄마가 이런 이런 일을 하는구나 라면 이렇게 결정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럼 나중에 뭐 영희는 이제 어른이 돼서 아빠가 될 수도 있고 엄마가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된다면은 어떤 일을 해보고 싶어? 아니면 너라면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 나는 좀 더 가족을 케어하는 집에서 있는 좀 전업주부를 하고 싶어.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일을 많이 해보고 싶어. 나는 내 일을 선택하고 싶어. 아니면 가족을 선택하고 싶어. 이거의 결정을 해볼 수 있게 경험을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건데, 저는 그 아이들이 하는 그 질문 자체가 되게 중요하다라 봐요. 이 질문을 가지고 여기서 끊으면 안 되고 이 질문을 가지를 쳐주는 겁니다. 계속 여러 가지로 활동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 그러면 어떤 거로 돈을 벌어보고 싶어? 어떻게 활용해 보고 싶어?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한다면은 어떤 가정을 꾸려보고 싶어? 그러면 부모님이 이렇게 바쁠 때는 자녀를 돌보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떤 또 방법들이 있는지 어떤 생각이 있어? 라고 물어보면서 계속 그런 거에 대한 발산을 하면은 아이 입장에서는 가정의 역할이라는 개념과 일이라는 개념으로 확장이 나가는 거죠. 그럼 그 다음에 그럼 아빠가 일하는 곳을 한번 보러 갈까? 아니면 엄마가 일하는 곳을 한번 보러 갈까? 라고 하면서 이제는 진로 체험까지 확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이어지면은 아이의 질문을 교육적인 의미로 많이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아이의 말에 상처받지 마세요. 아이의 말에 상처받는 거는 그건 부모님 마음에 어딘가 아픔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거를 잊어버리고 정말 아이의 관점에서 보세요. 아이가 어떤 시선으로 어떤 생각을 한 끝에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 그리고 그거를 부드럽게 아이가 이유를 말할 수 있도록 물어보시면 오히려 부모님이 자녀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좋은 힌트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